안녕하세요. 실카티비 추천 매물 안내입니다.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디젤 밴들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. 어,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어, 즉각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에 들어온 차부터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요. 어, 보시고 즉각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. 저는 약 이십오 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. 사고 교환 유무, 또 엔진 상태, 또한 변속기 상태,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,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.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. 할부 판매, 또 이제 차대차, 대차 판매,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어 이제 판매합니다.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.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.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차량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자, 스타렉스가 삼 밴이요. 이제 꽤 많은데요. 자, 뭐 이게 오늘 어, 들어와서 사진을 못 찍은 차량들인데요. 삼 밴 디젤, 아, 이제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이천십팔 년, 아, 이거는 아, 전화 주시면 사만 삼천 킬로미터 탔고요. 그 다음에 삼만 천 킬로미터짜리 있고요.
아, 이천이십 년식이고, 이렇게, 에, 자, 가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도 책정을 아직 못한 상태고요. 삼 인승 디젤밴, 아, 그래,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신형, 아, 십팔 년식 팔만 구천 킬로미터 천팔백에 판매하고요. 그 다음에, 자, 이제 이천이십 년식, 십일만 킬로미터 이천이백삼십, 그 다음에 칠만 천 킬로미터 십팔 년 천구백오십 이렇게 뭐 있고요. 자, 쭉 비싼 차들만 있네요. 자, 볼게요. 차들이 많이 들어왔는데요. 자, 이거를 육만 이천 킬로미터, 어, 자, 이천십구 년식이고 이천십팔 년 천육백십만 원. 자, 자, 이게 좀 싼 차들 검색을 해볼게요. 자, 삼 인승 디젤 밴. 자, 예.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디젤 밴입니다. 이천십오 년 오만 킬로미터, 어, 십, 어, 천육백만 원짜리도 들어왔네요. 자, 그 다음에, 에, 이건 아직 뭐 키로수를 모르겠네요. 자, 어, 삼 인승 디젤 밴, 어, 디럭스, 어, 이제 들어왔고요. 십사만 킬로, 십일만 킬로, 천오백십만 원, 이천십육 년식 십일만 킬로, 천오백십만 원 들어왔고요. 그 다음에 십일 년식 이십칠만 킬로, 이거는 뭐 상담이고. 자, 이천십육 년식 십사만 오천 킬로, 천육백만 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자, 칠백팔십만 원짜리도 들어왔는데 광택 중입니다. 자, 이 차들은 지금 사진을 못 찍어서 차량이 많이 들어왔네요. 자, 차량이, 자, 이렇게 해서 뭐 많이 들어왔어요. 사백이십 대나 되네요. 자, 이거를요, 아, 이제 들어온 날짜 순서대로 이게 지금 최근 들어온 날짜부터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많이 들어왔어요. 십이 년식, 십사 년식, 십사 년식 이런 거 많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천십 년식 삼백삼십짜리도 있고요. 사십구만 킬로네요. 사십구만 킬로 삼 인승 디젤밴 사십구만 킬로 삼백삼십짜리도 있습니다. 자, 가격별로 제가 안내를 해볼게요. 가격순으로, 자, 어, 자동차 순으로 하겠습니다. 가격별로 하면요. 자, 어, 이거는 뭐 뭔지 모르겠네요. 자, 이건 아직, 어, 상품화가 안 돼 가지고요. 자, 사십구만 킬로 삼백삼십만 원짜리부터, 어, 이제 삼 밴이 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가격이 싸니까요. 오래됐겠죠. 참고하시고요. 자, 쭉 내려가서 오륙백만 원짜리도 있고요. 자, 보겠습니다.
자, 오백구십만 원 십사만 킬로 이천십이 년식 오토네요. 자, 이거는 괜찮죠? 어, 십사만 킬로에 이천십이 년식이고 오백구십만 원이면 이건 괜찮은 차 같아요. 한번 보고 갈게요. 자, 오백구십인데요. 음, 어, 이천십이 년식입니다. 차량. 자, 뭐 유리밴이네요. 유리밴이고 이거는 참, 어, 오백구십. 아, 예. 수동인가 오토인가? 수동이네요. 수동. 자, 오토라고 표시되는데 수동입니다. 그렇죠. 수동이니까. 자, 이렇게 오토는 자, 수동 차량입니다. 수동. 자, 그리고 어, 뭘 또 해놨죠? 어, 이게 뭐예요? 칸막이도 해놓고 캠핑카. 자, 이 층으로 이렇게 뭘 해놨어요. 수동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여드렸고, 스타렉스 삼 밴이 필요하시면 무조건 전화 주시면요, 어, 저희가 하겠습니다. 자, 오토 이천십 년식 육백만 원, 삼백만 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지금. 자, 이렇게 있고요. 육칠백만 원짜리. 자, 십팔만 킬로 육백사십만 원. 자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십팔만 킬로 육백사십만 원. 자, 십팔만 킬로 육백사십만 원 차량입니다. 깨끗하네요. 껍데기는 깨끗합니다. 자, 오토매틱이고요. 오토예요. 자, 오토 십팔만 킬로 육백사십. 이천팔 년식이긴 하네요. 자, 그리고 아, 지금 뭐 안에서 잠을 잤나 다 틀어막아 갖고요. 이렇게 해놨어요. 차를. 자, 껍데기 깨끗합니다. 완전 무사고라네요. 완전 무사고 차고. 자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육백만 원대. 자, 십육만 킬로 육백사십구만 원. 자, 연식을 좀 올려보면요, 칠백만 원대 차량들 있습니다. 십팔만 킬로 이천십일 년식 어, 칠백이십에 판매, 완전 무사고, 어, 내비 이것도 괜찮은 차량 같은데 칠백이십짜리입니다. 자, 삼 밴이 필요하시면요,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. 그러면, 어, 저희들이요, 어, 이제 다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요, 고객님에게 맞는 차를 검색해서, 어, 자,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, 이렇게 수동이네, 수동, 수동 차량 칠백이십 수동 차량입니다. 자, 이렇게 했고요. 자, 이제 시세를 한번 더 보여드리고 를 마치겠습니다. 자, 팔백만 원대 차량, 십오만 킬로미터 차량 수동이고요. 자, 연식보다 좀 싸다 그러면 수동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구백이십짜리 이천십삼 년 십만 킬로미터, 어, 자, 자동, 음. 자, 이렇게 돼 있네요. 어, 이천십육 년 이십팔만 킬로미터 구백십만 원. 자, 네. 천만 원대로 넘어가니까, 자, 연식이 좀 좋아졌죠. 이천십육 년식, 이천십육 년식, 예, 십사, 십만 킬로, 어, 중후반대가 천삼백만 원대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<coughs> 이천십육 년, 자, 천삼백만 원대 이렇게 돼 있고요. 알겠습니다. 천사백만 원대 돼 있고, 천육백만 원대 있고요. 자, 쭉 돼 있습니다. 쭉 차량들이고요. 자, 이거는 최근에 들어와갖고 가격 책정이 안 된 차량들입니다. 자, 어, 맞네요. 사진 없는 차들이 이렇게 많지. 자, 있습니다. 그랜드 스타렉스인데요. 자, 오만 킬로짜리, 자, 천칠백사십구만 원, 오만 오천 킬로 천칠백사십구만 원. 자, 이런 차는 뭐 사용하시면 오래도록, 아, 자, 요 차도 그렇고요. 칠만 킬로 천칠백사십만 원. 이런 차는 아주 좋은 차가 되겠습니다. 칠만 킬로 천칠백오십만 원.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. 자, 최고 삼백삼십만 원짜리부터요. 자, 이천만 원 넘는 차량까지, 차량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꼭 전화 주시기를 바랍니다.